자, 고구마를 심고 어머님이 저는 물 주고 싶지 않은데 물을 자꾸 주고 싶어 하셔요. 자, 저는 이 약통을 이용해서 물을 줄 겁니다. 조리해서 주는 것보다 훨씬 쉬워요. 자, 일단 물에다가 저는 뿌리 발근제를 조금 탈 거고요. 예, 상표는 가리겠습니다. 예, 뿌리 발근제를 탈고 그 다음에 해도 추출물 요것도 타서 섞어서 물 줄 때 같이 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도움이 좀 되겠죠. 자, 그 다음 약대, 이거는 뿌리는 용도니까 요 끝을 뺍니다. 자, 어떻게 빼냐면, 자, 이렇게 뺍니다. 빼고 나서 그냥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거 요 끝에 있죠. 예, 요거 여기 없으면 나중에 못 씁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빼 놓으셔야 돼요. 요거. 안 그러면 요거를 테이프로 그냥 감습니다. 깜장 테이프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깜장 테이프로 감아 놓습니다. 그러면 나사산도 보호가 되겠죠. 예, 그리고 물을 주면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타서 왔죠? 그러면 일단 찔렀던 구멍에다가 그냥 주시면 됩니다. 이건 많이 안 주셔도 돼요.
여기부터 마두 심어야지.
어디?
여기 골고루.
아, 고구마 안 먹니?
응.
아이고, 이거 고구마 수분이 많이 갖고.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주시면 구멍에 딱딱 넣어서 줄 수 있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20리터면 저희가 지금 한 300포기 심거든요. 한 두 개, 20리터짜리 두 번 지고 딱딱 넣어주면 이 비닐이라 증발이 잘 안 돼서 뿌리 발근하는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 예, 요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만석꾼입니다. 여러분도 도움 되세요. 두 통으로 마무리 했고요. 요거를 이제 다 한 다음에 이렇게 푸세요. 흙 묻었죠? 예, 이걸 딱 푸시면, 예, 이렇게 그대로 됩니다. 나사산 하나 깨끗하죠? 요거를 이렇게 해서 싹 돌려서 조립을 해서 놓습니다. 이렇게 놓으면 약 주고 물 주고 다 됩니다. 예. 자, 만석꾼이었습니다.